We are BVO! 오늘은 냉동오징어 손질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캐나다에 살고 있는데 바닷가가 없는 쪽이에요. 근데 해산물을 너무 좋아하는데 먹기가 좀 힘들죠? 근데 냉동 오징어가 있더라고요. 그 통째로 된 거. 짜끄맣게 잘려져 있는 건 좋긴 한데 비싸고 양도 적고 통째로 전체를 다 먹을 수 없는 것 같아서 시도해 보았습니다. 네, 생각보다 손질이 쉬워요. 가위로 쓱싹쓱싹. 그리고 씻어서 팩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으니까 간편하고 좋더라고요. 우리 오늘 손질 한번 해볼게요. 저는 한국마트에서 이렇게 팩으로 된 거 샀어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이렇게 만졌을 때 너무 징그러운 거예요. 만지다 보니까 또 적응도 되고 장갑 끼고 있으니까 괜찮아요. 이게 오징어를 손질을 두 가지 방법을 할 건데, 하나는 이렇게 몸통을 다 잘라서 전체 다 잘라서 손질하는 법을 할 거고요. 하나는 몸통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대로 모양을 놔둔 채 동그랗게 나오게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할 손질법은 오징어를 갈라서 손질해 보겠습니다. 오징어가 이래 있잖아요. 이쪽 면 말고 이쪽으로 잘 보세요. 뒤집으면 이렇게 생겼잖아요. 여기 중간에 갈라줄게요. 가위로 끝까지 갈라줍니다. 펼쳐주시면 얘를 잡고 이쪽을 잡고 당길게요. 이게 다 안 녹았을 때 살짝 얼려 있을 때가 더 잘 되더라고요. 이런 이렇게 당겨주시고 떼주시고 여기 뼈, 중간 뼈 있죠? 이걸 쭉 뽑아주세요. 그러면 다 뽑혔고요. 혹시나 뼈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. 끝까지. 그러면 몸통 손질 끝. 너무 쉽죠? 다리인데 눈이 있어서 좀 무섭네요. 저는 그냥 잘라버릴게요. 여기를. 이게 잘못 만지면 눈도 터지고 먹물도 터지고 막 그러거든요. 이 눈 내장은 버리고 이 앞쪽 말고 이 뒤쪽에 다리 있잖아요. 이 사이 여기를 잘라요. 자르면 이 눈 하나 나왔죠? 이거는 입입니다. 눈 하나 다른 쪽은 여기 있고요. 입을 떼고 눈을 좀 무섭네. 아니 이거 몇 번 해봐도 눈은 적응이 안 돼. 저는 그냥 잘라버리겠습니다.
눈을 이렇게 뽑으면 뽑아지거든요. 징그러우시면 저처럼 자르세요. 그냥 쭉 눈도 이렇게 눈을 없애고 그냥 이렇게 다리가 나옵니다. 손질 끝! 이번에는 몸통을 가르지 말고 몸통을 그대로 유지하게 손질할 건데요. 이렇게 보시면 앞부분 떼줄게요. 이렇게 뜯으면 뜯어지거든요. 소리 나세요? 이렇게 안 터지게 내장이. 터져도 솔직히 상관없어요. 좀 지저분해질 뿐이지. 치우면 되잖아요. 이렇게 쭉 당기면 내장이 나왔어요. 그리고 여기 뼈가 있었잖아요. 아까 중간에 여기 앞부분에 있거든요. 이 부분 말고 이 부분 말고 저쪽에 이 위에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건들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나왔죠? 이거를 잡고 쭉 당기시면 끝!